여기 한 여성이 눈물 흘리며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. 한국 사람이라면 다 아는 삼양의 불닭볶음면이죠. 이천십이 년에 출시된 불닭볶음면은 전례 없는 매운맛으로 잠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출시 이 년 만에 매출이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해외에서 인플루언서들이 이 매운맛에 도전하며 fire noodle challenge가 시작됩니다. 이 열풍은 단순히 매운맛에 도전하는 것을 넘어 치즈나 우유 등을 섞어 자신만의 불닭 레시피를 공유하는 트렌드로 확산되었죠. 삼양은 이 흐름을 빠르게 캐치했습니다. 소비자들이 틱톡에서 다양한 챌린지를 즐기는 것을 보고 치즈 불닭, 두 배 매운 불닭, 까르보나라 등 새로운 시리즈를 내놓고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펼쳤습니다. 그 결과 불닭볶음면은 단순한 매운 라면을 넘어 K-스파이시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고 이천이십사 년 누적 판매량은 칠십억 개 이상, 수출액은 일조 삼천억 원에 달했습니다. 소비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빠르게 행동하는 것, 그게 바로 바이럴 마케팅의 핵심입니다. 성공하는 브랜드들의 인사이트, 지금 바로 AdTown에서 확인하세요.